허자! 녹보수가 지금 여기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요. 안 좋은데 새로운 나무로 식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여기 보면 그 병충해도 있네요. 보면 이렇게 예, 병충해 있지 않습니까? 선녀벌레 같은데 선녀벌레들이 병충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녹보수는 이런 병충해 하얀 것들이 있죠. 이게 다 병충해입니다. 알이에요, 알. 이렇게 흔적들. 예, 여기가 이렇게 생기는 이유가 공기가 통하지 않은 정체된 공간에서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생기는 겁니다. 이게 이제 점점 퍼지면 이 잎을 계속 갉아먹기 때문에 다 죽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우선 이제 여기는 흙도 많이 내려앉았잖아요. 흙이 내려앉는 이 이유가 꽉꽉 눌러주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흙을 이렇게 꽉꽉 눌러줘야 되는데 안 눌러주니까 물을 주면 줄수록 얘들이 계속 밑으로 내려앉는 겁니다. 스티로폼도 있고 그러니까 내려앉는 거죠. 옛날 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clears throat> 비 오고 난 다음에 땅이 굳는다. 그 말처럼 물을 계속 주면 이렇게 흙이 굳는 겁니다. 그러면서 밑으로 내려앉습니다. 자, 이제 얘를 깨보, 꺼내 보겠습니다. 상태가 어떤지 한번 봐야겠네요. 여기 보면 아직 뿌리는 왕성하네요. 얘는. 이 녹보수는 뿌리가 이렇게 그, 그 깊지가 않습니다. 크지가 않아요. 여기 보면 뿌리가 얘도 왕성하고요. 그런데 얘가 지금 잎이 없는 거 보면 병충해 때문에 그렇습니다. 얘는 아마 상태가 안 좋아서 곧 죽을 것 같고요. 얘도 이렇게 뿌리는 아직 건강하죠. 보면 이렇게 보시면 줄기도 마찬가지고 딱 이렇게 눌러보면 잎도 괜찮습니다. 좀 병충해가 있는 것 빼고는 상태는 괜찮아요. 이거 약을 농, 어, 병충해 약을 뿌리면 아마 잘 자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한번 빼 보겠습니다. 어휴, 예. 아, 예. 상, 굉장히 많네요. 아우, 냄새도 아주 고약합니다. 이게 과습이어 가지고 스티로폼에 물이 계속 차 있다 보니까 썩은 냄새가 많이 나네요. 이게 물이 고여 있다 보니까 썩은 냄새가 나고 있네요. 음. 예, 보시면 스티로폼이 이렇게 안에 이렇게 뿌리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이게 뚫고 들어간 거예요. 이렇게 뿌리가 뚫고 들어갔습니다. 근데도 그 이렇게 스티로폼을 넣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흙을 넣어야 되는데 흙이 부족하니까 얘들이 뿌리를 스티로폼을 파고 들어간 겁니다. 특히 이제 여인초나 극락조, 몬스테라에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얘들은 이제 화초이기 때문에 뿌리가 왕성하게 크는데 막 뚫고 들어가요. 네.